출산 사 일 전. 첫째 때랑은 분위기가 많이 다른 만삭 임산부예요. 둘째는 만삭이지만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첫째가 예정일보다 삼 주 빨리 나왔어서 둘째는 최대한 쉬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병원에서는 누워만 있으래요. 강호 일어났어.
아, 월요일날 체육복 입고 가는 날이더라. 어, 체육복 입고 가자.
유치원 체육복 입고 가는 날은 확실히 편해요. 둘째 태어나면 백 일까지는 통잠은 포기해야 되니까 첫째 잠자리가 걱정됐어요. 그래서 미리 강호 방을 만들어줬어요. 덕분에 신랑은 바닥 생활이고 저는 라지 킹 사이즈에서 호화롭게 잔답니다.
강호야, 물 한 잔 마실까?
오늘 아침밥은 누룽지에 생선이랑 계란이에요. 제일 간단하고 든든하게 먹여서 보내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싱크대에 계속 배가 부딪혀서 엉덩이를 뒤로 조금 빼고 있어야 돼요. 자세가 좀 웃겨요.
강호 양치하러 가자. 놀고 싶어도 양치하고 나서 놀자. 그럼 더 많이 놀 수 있어. 양치하고 나서 놀자. 엄마 강호 세번 볼게. 하나, 가까워. 그렇지.
감사한 것은 첫째가 다행히 대화가 통하는 나이라서 감사해요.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아요. 화장실 청소는 시간을 내서 하기보다는 틈틈이 해주는 편이에요. 스스로 양치하고 혀 클리너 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요.
많은데?
로션이 다 떨어졌네요. 신생아 때부터 쓰던 건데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둘째도 이 제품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잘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고 있어요.
강호야, 밥 먹어.
생선 가시 골라주기.
맛있어? 친구, 무슨 말 안 써? 지금 여자친구 다 있었어? 실례, 도착 하나 놓을게.
바닥에 앉는 모습이 극혐이네요. 자유부인 한가인 유튜브에서 추천받은 소미노예요. 임신 중에 이거 먹고 아기 머리 숱도 많고 손톱도 길게 태어났다고 해서 성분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임신 기간 내내 먹고 있어요. 축복이 머리 숱이 많을까요? 궁금하네요. 아이가 스스로 하는 걸 지켜볼 때는 인내심이 많이 필요해요. 둘째 태교는 인내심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삼월이라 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친구들이 생겼어요. 친구들 젤리 나눠주고 싶다고 해서 챙겨줬어요. 여섯 살 형아가 되면서 모든 게 새로워질 아들을 생각하면 걱정도 되는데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 보면 참 대견해요.
가자. 차 왔겠다. 날씨 되게 좋다, 그지?
애 낳기 좋은 날씨네요. 이제 등원시켰으니 집에서 좀 쉬어야겠어요.
잘 가.
둘째 현실 브이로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